어, 순리대로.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보면 그냥 순리대로 가시면 좋을 것 같아. 느닷없는 어떤 행동이 아닌 이상은 사, 오월에는 그래도 편안하겠다.
네. 느닷없는 말과 행동만 안 하면 된다.
맞아, 맞아.
<laughs> 네.
<laughs> 맞아. 그거 딱 그거 하나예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미소가 예쁜 혜민궁입니다. 음.
네, 선생님. 이천이십사 년 우리 뱀띠분들 양력 사월, 오월.
음. <laughs> 어, 뱀띠분들이 사실은 이제 좀 어려움이 많았잖아. 오 년, 칠 년 이렇게 지나오면서 여러 가지로 뭐 금전은 당연히 힘들었을 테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았는데 닭띠와 마찬가지로 어, 뱀띠분들이 이제 좋다.
음. 음.
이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전 영상에서.
네.
이 영상 안 보셨다면 상반기 운세 이렇게 올려드린 게 있어요.
네네네.
그건 나이별로 돼 있으니까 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이 영상을 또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이분들은 좀 새로운 도전, 새로운 시작이 가능해요. 이게 뭐냐?
음.
귀인의 도움.
귀인.
어, 주변에 어, 뭔가 나를 도와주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겨요.
음.
그러면서 대인관계도 활발해지고 되게 좋아. 근데 이분들이 그 몇 년 동안 사람에 대인 게 많거든.
음. 맞아요, 맞아요.
사람한테 상처받고 금전도 금전이지만 사람으로 인한 배신수? 뭐 이런 것들도 많다 보니까 사람의 상처가 많아. 그래서 도와주려고 오면 왜, 왜 날 도와주지?
네. 갑자기 나한테 왜 이래?
어, 왜? 분명히 목적이 있을 거야.
<laughs> 아, 네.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러시면 안 돼요.
네.
그러시지 말고, 물론 저 사람이 진짜 나를 도울 수 있는 사람인지 이 확인은 당연히 하셔야 되겠지만, 그냥 그런 것조차도 싫고, 아, 나 이제 사람이 싫어.
음. 음.
나는 이제 사람이 나 혼자 할 거야. 막 이런 너무 나만의 틀 안에 갇히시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나오시면 주, 주변에 분명하게 도와주실 수 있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뭐 수익 증대, 뭐 내가 꼭 나를 뭐 도와준다 이거 아니라도 손님들이 갑자기 뭐, 어, 하나 먹을 거 두 개 먹고 소개시켜주고 이것도 그런 것도 가능하고, 그래서 수익이 많아지고, 그 다음에 승진, 승진해서 연봉이 올라가거나 아니면 승진이 안 되더라도 연봉 협상으로 인해서 연봉이 올라가거나, 어 그리고 뭘 예전에 잘해놓았던 게 갑자기 포상금이 <laughs> 난다거나, 어, 이런 식으로 수익은 굉장히 많아질 수 있는데, 또 이렇게 하면 어, 나 잘 되니까 하고 또 자만하시면 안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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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쵸, 그쵸. 네. 어. 어. 음.
자만감 안 하셔도 주변에서 나를 인정해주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내가 뭐 잘한다, 나 이거 잘할 수 있다, 나 이렇게 잘났다 표현하지 않아도 주변에서 야, 쟤 되게 괜찮은 애야, 어, 쟤 열심히 하는 애야, 뭐 이렇게 인정을 하실 수, 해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어, 겸손하게 그냥 나 묵묵히 내 할 일 하시면, 지금은 예전에는 묵묵히 일만 하고 사실은 다 뺏겼잖아요.
음. 어. 음. 네.
그전에는.
근데 이제는 묵묵히 일만 해도 괜찮겠다. 어, 사, 오월에는.
아, 너무 좋다.
그래서 겸손한 태도로 하셔야지. 내가 이렇게 마, 우리가 말로 다 까먹는다. 예전에 그런 얘기 하잖아.
음,
넌 입이 문제야. 입초사 떨지 마.
음,
이렇게 어르신들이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입으로 자꾸 다 얘기하고 밖으로 표출을 해놓으면 그게 오히려 손해고 손재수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좀 겸손한 태도로 가만히 계셔도 주변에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음.
여러분들 명심하시고, 어, 사고수는 좀 있을 수,
선생님, 그거 얘기해 주세요. 회장님 얘기.
회장님. <laughs>
<laughs>
그런 거 있잖아. 뭐 항상 뭐 자동차 작은 거 타고 다니시면서 되게 막 여러분들 도와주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뭐 저, 뭐 저 양반이 뭔 힘이 있다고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그분은 가만히 있어도 옆에서 아, 저분 대단한 분이야.
네. 음,
저분 참 사람들 많이 도와주셔.
음,
이러면서 알아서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분들이 있잖아.
네.
그런 거, 아, 이렇게 비교하면 되겠다. 이제 태권도 띠를 뭐 빨간 띠, 노란 띠 따놓고 나 태권도 좀 했어 싸우다가 막 돼지게 얻어맞는다.
음,
<laughs> 그지?
어,
그런 것처럼 아직은 그 단계인데 내가 나 잘한다 자꾸 이렇게 해버리면 그게 손해가 될 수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지금은 가만히 있어도 옆에서 저 사람 대단한 사람이야 하고 인정을 받을 수 있으니까 어, 너무 조급한 마음 갖지 마시고 좀 천천히 가시면 좋겠고, 두 번째는 사고수는 좀 있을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다치는 수, 그다음에 또 이제 교통사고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을 수 있으니 그런 거는 좀 항상 조심을 많이 하시면 좋겠고, 약간의 구설수도 있습니다.
음.
아까 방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입으로 떠들고 다니다가 그게 오히려 와전이 되고 잘못 전달이 돼서 어, 그치.
일이 틀어질 수도 있겠네요.
그게 그래서 손해로 이어지는 거죠.
아, 아,
어, 그래서 승진을 다 하려고 이제 다 됐어. 근데 야, 나 뭐 내가 보니까 승진 됐더라.
음.
역시 나지. 뭐 이런 게.
어, 여기 나밖에 없어, 이 회사는.
맞아, 맞아. 어, 그러다가 이제 어, 저거 봐라.
어, 어,
그러다 밀려나고 이럴 수 있으니 입 조심하자.
네.
<laughs> 입 조심하자. 그거면 되고, 어, 여러 가지 일면에선 너무 좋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건 명심하시는데, 그 중에서도 육십오 년생 을사생분들은 지금 사, 오월에는 특별한 변동을 주시면 안 되겠습니다.
음. 그래요?
그러니까 뭐 이직하시는 거, 그 다음에 확장을 잘 되니까 확장을 하는 거, 그 다음에 이동 변동 좋지가 않아요.
음, 네. 음,
그래서 어, 내가 스스로 판단해서 이직을 하거나 뭐 확장을 하거나 이런 것들은 조금 위험함이 있습니다.
음,
이 을사생들, 다른 뱀띠들 괜찮아요. 근데 그래서 이분들은 했던 거 그냥 하던 자리만 잘 지켜도 됩니다.
음,
그래서 하던 자리를 잘 지키자.
음.
그래서 자중하고 안정을 취하는 시기지 내가 변화를 주고 변동을 주는 시기는 아니에요.
선생님, 근데 자의에 의해서 변동을 안 주려고 하는데 타의에 의해서 변동이 될 때도 있잖아요.
음, 그치. 그럴 수도 있지.
그럴 때는 어떻게 좀,
근데 그래도 그거는 그냥 순리대로 가셔야 돼요. 지금은 사, 오월 달에는 거기서 이제 이렇게 되는 경우지.
음, 음,
그게 내, 내 스스로의 변동은 아닌데, 아, 나 못해, 못 가.
네.
그럼 내가 그걸 때려치고 나오는 거잖아. 내 스스로의 변동을 주는 거잖아요.
아, 아, 네네네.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지.
아, 네네네네네.
이해가요? 어.
이해됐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현 상황에 그냥 순리대로 흘러가는 대로 사, 오월만 좀 버텨내시고 나면 을사생들 괜찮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이 시기 이분들만큼은 변동을 주지 말자.
음,
요런 거고, 이분들도는 사고수라기보다는 건강수 조심하셔야 돼.
음, 음,
스트레스. <laughs> 스트레스성 어, 좀 건강으로 좀 위험할 수 있겠다. 그래서 요것만 좀 조심을 하시고,
음. 그 을사생 중에 예를 들어 사월에 변동이 예정돼 있는 분들이 있어요, 만약에.
그 전에.
네.
음, 음.
근데 그걸 이제 선생님께 여쭤봤는데, 어, 이동이 좋다라고 나오는 공수 있을 수 있겠네요.
음. 음, 그치.
음,
왜냐면 이거는 전반적인 을사생이 그렇습니다라는 거지 모든 을사생들이 그렇다가 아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을사생분들은 이게 이 영상을 보시고 이제 어, 나 그럼 어떡하지?
음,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건 이제 상담을 받아보시면 괜찮겠다, 아니다, 아니면 뭐 지금은 어쩔 수 없다, 뭐 라든지 뭐 여러 가지 점사가 나올 수 있으니까 그건 개인적인 상담을 좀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음, 음.
그래서 을사생을 좀 제외하신 분들은 이동하시는 거, 승진하시는 거, 뭐 여러 가지 다 가능하시니까 어, 순리대로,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보면 그냥 순리대로 가시면 좋을 것 같아. 느닷없는 어떤 행동이 아닌 이상은 사, 오월에는 그래도 편안하겠다.
네. 느닷없는 말과 행동만 안 하면 된다.
맞아, 맞아.
<laughs> 네.
<laughs> 맞아. 그거 딱 그거 하나예요.
네.
그래서 그렇게 가시면 뱀띠분들 괜찮습니다.
음,
어, 사, 오월, 어, 이제 따뜻한 봄이 왔잖아요.
네.
이제, 어, 잠을 깨고 나올 시기니까 빨리 잠을 깨시고 얼마나 빨리 나오시느냐의 차이가 있지 않을까.
음.
그렇게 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